당신의 피로를 날려줄 기계 목과 어깨를 한 번에 풀어주는 최강템 리뷰. 무선으로 자유롭게 온열로 피로를 풀어내는 클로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를 소개합니다. 하루 종일 쌓인 피로에 목과 어깨가 무겁고 뻐근하시죠? 이제 그 고통에서 벗어나세요. 이 마사지기는 온열 기능으로 따뜻하게, 입체 마사지 기능으로 깊고 시원하게 승모근부터 허리까지 완벽한 지압을 제공합니다. 일상 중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휴식의 질이 한층 더 높아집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각도를 잘 조절하면 원하는 부위를 더 효과적으로 마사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온열 기능 덕분에 피로가 풀리면서 저절로 졸음이 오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. 다른 사용자들은 무선 사용의 편리함 덕분에 일상에서 짧은 시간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고 칭찬하셨습니다. 지금 바로 클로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를 통해 당신의 일상에 더욱 편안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 목과 어깨가 뻐근하시나요? 잠시 멈추고 나만의 힐링 시간을 가져보세요. 홈플래닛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 선물 세트는 언제 어디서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무선 기능 덕분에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별한 날엔 이 선물 세트를 통해 소중한 분께 건강과 휴식을 전해보세요. 사용하신 분들은 제품이 가벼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착용감 또한 뛰어나다고 칭찬합니다. 고급스러운 포장이 되어 있어 특별한 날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마사지기로 소중한 분께 건강을 전하세요. 피곤한 하루를 마무리하며 근육이 뭉쳐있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? 저도 그렇답니다. 일상생활에서 쌓인 피로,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 브이 투 온열 무선 찜질 안마기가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주무름과 온열 기능이 결합되어 목과 어깨의 근육을 깊이 있게 이완시켜줍니다. 특히 무선으로 설계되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부위에도 적용할 수 있어 개인의 체형과 필요에 맞춘 완벽한 케어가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온열 기능 덕분에 긴 하루의 피로가 눈에 띄게 풀린다고 합니다. 무선 사용이 주는 자유로움은 일상 속 피로 해소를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풀리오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체험해보세요.